저 야스.
자,
야스오는 괜찮아. 파이크가 문제야, <laughs> 내가 보기엔.
어, 그러네.
내가 이거 보내줄게. 기가 막히다.
그러면
종훈아, 근데 너는 제리 할 줄 아니?
왼쪽 위에 핑 봐봐.
어? 잘못 찍었다. 이를 못 찍었네? 어.
어, 내 뭔가 했냐?
솔라리 올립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솔라리, 증오의 사슬 이렇게 갑니다. 나이트 엔트리.
어, 증오의 사슬을 가네.
어, 야,
나쁜 템은 아니야.
어, 그럼.
가성비가 떨어져서 그렇지.
디코에다가 핑 올려놨거든. 어, 오, 오, 오. 쉴드라고 이 자식아.
오, 나이스.
오, 5인 큐.
야, 쫙쫙 차겠다, 야.
아,
아, 잠깐만, 땡겨지는 거는 좀 약간
아, 씨발.
신경 써야 돼.
오호.
야무지게 평타 넣어 얘들아. 그래야 돼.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laughs> 다 야무지게 넣어야 된다.
뒤지고. 와우, 데미지가 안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야스. 나의 성공시기에 시작한다.
그런 건가? 답은 서울사이버 대학이었어. 오, 안면광타 다 쳐맞았고.
와, 진짜 야스 못 잡았네.
Oh, shit. Damn it.
Wow.
Wow.
오우, shit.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Damn it.
Wow. Wow. 내 핑 800 넘어요.
왜 계속 아이고.
아우, 숨통을 끊었는데? 800이 넘는 핑. 잔나하길 잘했네.
그래도 airborne 잘 시켜요.
어, 이걸? 이걸 쳐 들어왔다가 나가네.
왜 웃는 거야?
미쳐가는구나. 그럴 수 있어.
아니, 핑이 넘어가니까 눈덩이가 다 통과해서 지나갔는데 갑자기 누가 뜨더라고.
우와하. 이게 뭔 소리야?
아씨, 나 이거 OBS로 녹화해서 보여줘야 되나?
그걸로 녹화하면 핑이 더 저거 하지 않을까? 튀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서. 근데 그건 어차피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서 이 핑은
Wow, shit.
상관없지 않을까?
Oh my god. Oh my god.
Shit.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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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오.
W 묻혔어. 왜 안 나갔냐? W 눌렀는데. <laughs>
나 먹어야지. It's mine.
힐 줬어.
떠라! 이게 안 떠?
Mine. Mine, mine, mine. 요쯤?
여긴가?
오케이.
Nice combination.
Nice. 아, 이런. 오호. Fucking chicken. 분노가 차오른다고? 나와 똑같군.
그쪽으로 뛰었지롱.
Oh my god.
아, 씨, 날라온 거 존나 많네 진짜. 씨발 짜증나 씨.
저쪽도 그지 같을 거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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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Oh my god.
거기 제라스 떠요.
13만원 캐릭터가 아닌데?
와, 쟤네 wow. 연계 미쳤다.
오, 오른, 오,
Nice.
오, 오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니놈에게 넘겨줄 CS 따윈 없다. 아, 하나 넘겨줬네.
오야 씨, 이니?
오, 야, 졸라 무서워.
저, <laughs>
내가 이끌어주지.
여왕이에요.
멋있어 진짜.
이런. 아, 아깝다.
떠라!
세트 2에도 야스 궁이 써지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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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가둬버리지롱.
세트 2에도 써지죠?
아, 씨, 미니에 다 막아.
이거를 유치하네.
살짝 뜨니까.
아, 진짜 좀, 아우, 좀. 시집이 모르네. 오이, 피했다, 씨.
오.
피한 건지 못 맞춘 건지 모르겠지만.
서서서서서, wow. 땡겨.
밑에 야스오 떠요. 어, 야스오 안 간다고.
저요.
냉.
야스오가 안 단다고 이제.
아,
세트 떠요.
널 사랑해.
미친. 아, 세트 2 맞아. 아, 쟤, 씨발.
아, 오진다.
미친다, 진짜.
핑 800인 놈이 살아남았네. 아, 씨발, 이거 맞아야지.
빌리 돈 얼마 있어?
네?
돈 얼마 있냐고.
저요? 5,400원이요.
빨리 뒤져. <laughs>
<laughs>
딜도 안 나오는데 씨발 거기서 창 던지면 뭐야. 이쑤시개 던져도 뭐 할 건데. 빨리 뒤지세요.
이쑤시개.
알았어요, 알았어.
이쑤시개도 맞으면 아파.
아만타 때 그냥 쿠거폼 하면서 그냥 딜하다 그냥 죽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쑤시개도 아파.
<laughs>
시계로 안 뛰려고.
타워에 죽는 거 못하니까.
소심한 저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거기 떠요, 파이크씨.
오케이.
아, 미친. 제대로, 아, 세트 제대로 들어왔다.
잡았다.
죽이고 죽어라! 니달리 안 죽네.
죽는데. 니달리가 후손인데? 안 뒤져요, 니달리가 후손이라.
죽지가 않아요.
나 일단 미쳤어요.
슬슬 되지 않았나?
데라스한테 아.
아, 아닐걸? 안 될걸, 지금?
저거 킬 주는 걸걸?
아, 이런.
아니 어쩔 수 없어.
처형 안 네?
어쩔 수 없어.
아, 물이 있나?
와, 니달리 데캡에 루덴이 일시불이라고?
이렇게 50초.
저건 니달리가 잘못했다. 여태까지 집에 안 가는 게 잘못이었다, 저건.
시끄러워. 니네들이 다 죽었어, 내가. <laughs>
<laughs>
샤워, 쉐.
야, 나 없는디?
어우, 쉣.
잘 가요?
아니 잠깐 누구 걸어줘야 되냐?
오, 뒤집어.
웃지마. 슬슬 아플겨. 아프다고 했다잉.
나 그거 가져야 되겠다. 오페.
어어어어.
어, 화학공학 뚝배기 내가 가고 있어.
꺼지고.
응.
오, 장막 빠졌다.
저거 빼주면은 말해줘. 야스오 저거 장만 빼주면 좀 말해줘.
얍.
나 저거 중요해.
중요하지.
야, 들어왔다. 잠깐만 한번 빠지고.
한 번 걸어줬어. 아.
아, 이런. 나 뒤졌다. 파이커 궁.
아. 아, 저거 왜 씨발 저게 이게 안 바뀌었지? 안 떴지 왜? 와, 이게 너무 빨리 했나?
이런.
최후 속삭임 바로 올리세요 원딜.
허리케인 먼저 갈라는데 최후의 스탑이야.
어. 누나의 허리케인 어차피 가봤자 딜 안 바뀌어. 그렇지. 가봐야 어차피 딜 없어요.
근데 마체는 왜 올림?
마체도 갈 필요 없어요.
<laughs> 마체는 왜 올림?
응?
어.
차라리 히드라를 올려.
올리다 보니
아,
쟤는
마취였어.
올렸구나.
쟤는 올린 게 원래 거학이었.
이미 올렸으면은.
마체는 아예 걔 템틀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추천 때문에 좋다고 떴었어요. 제일 좋대요.
아, 구라예요.
<laughs> 구라요.
엄마 나 핑? 나 핑?
아니 나 씨발 헤르메스인데 시계가 왜 이렇게 기냐? 답답하네. 응.
아, 아깝다.
그렇다.
안 되지. 어, 밀고 들어온다.
아, 미친 저걸. 아.
아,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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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밀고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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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돼.
계속 때려. 오른이 맞아줄 거야.
안 돼.
아이고.
하네.
어, 진짜 감사합니다.
빠지고, 힐 pack 먹고.
아, 됐어 됐어. 이제 더 때리면 됐어. 때려.
뿅.
땅.
나이스. 아, 모르는 것 같아. 아, 파이크 씨 뺄라.
<laughs> 왜? 처형됐어?
끌려가지고 야스 궁 맞았어.
어.
나도 궁 쓰고 이제 야스 죽여야지. 찍 짝 찍.
어, 찍.
와우, 세트.
널 사랑해.
아, 사랑해.
터진 세트? 무섭지.
땡겨.
뭐야?
얘가 잘못하면 죽겠는데.
어, 이거 뭐야, 뭐야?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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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나 뭐 했던 거야?
세트 2.
와.
편하네.
오, 잘 밀었다. 땡겨진다? 빼, 빼, 빼. 잔나 궁에 죽는다.
내 궁 없어, 쿨이야.
아, 그래?
어. 내가 밀어내가지고 그것 때문에 쿨 생겼어.
그럼 모르. 어허.
아닌데.
어, 아니네? 아까 분명히 궁 모션이 있었는데?
그리고 바로 돌았고.
뭐지?
아까 분명히 궁이 나한테 꽂혔는데? 뭐야?
날 사랑해. 여기 있겠지?
갈리오 위에 있다.
음. 갈리오 위에 있다는 거 알면서 왜 간 거야?
아, 씨발. 안 맞지.
아, 미친. 와.
저 야스오 장막 때문에,
아, 이렇게 한 거에.
바루스 다 씹혔어, 딜이.
정말 존나 오지.
아, 에반데.
끝난 거 같아. 치즈에
방금 꺼진 게 에바였어. <clears throat>
되나? 궁? 야, 장막이야, 세훈아. 장막이 앞에 좀 나와야 돼.
와, 야, 존나 세. 아, 세 명이 다.
세 명이서 딜을 2인분 두 명께 장막에 막혀가지고 딜이 안 박혔어.
아, 나 혼자 딜하고 있었던 거야?
어.
<laughs> 아, 그랬구나.
앞으로 한 발자국만 나갔으면.
아, 그랬어? 어쩐지 3딜인데 금방 들어.
어쩐지 왜 안 죽나 했네. 왜 씨발 야스오는 보이고 장막이 안 보이지?